한국 시간으로 4월 14일 우리나라는 국산 진단키트 60만 개 분량을 미국으로 수출했습니다. 이미 15만 개를 미국에 수출했었기 때문에 이번 건으로 총 75만 개의 진단키트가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미국인들도 댓글을 남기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인들은 한국의 진단키트 미국 수출과 관련하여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트럼프가 한국으로부터의 진단키트를 한 달 전에만 요청했어도 상황은 훨씬 더 나았을 것이다 라며 트럼프 대통령의 늦은 요청을 비판하는 듯한 미국인의 댓글도 보이고요. 또 어떤 미국인은 한국에 요청했던 진단키트가 미국에 도착하기까지 3주가 넘게 걸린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게 누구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며 진단키트가 조금 늦은 것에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한국이 빨리 만들어 보냈네, 좋아 라고 말하는 사람도 보이고요. 늦었지만 지원이 없는 것보다는 낫다면서 진단키트는 사실 지금의 상황을 유지만 시켜줄 뿐 백신이 나올 때까지는 끝이 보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댓글을 남긴 사람도 있습니다. 한편 어떤 미국인은 한국과 미국이 진단키트와 관련하여서는 빨리 해결했지만 주한미군과 관련한 방위 부담 비용은 아직도 협의가 되지 않고 있다며 트럼프 대통령이 더 많은 돈을 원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댓글을 작성했습니다. 또 주한미군 방위 부담비와 관련하여 한국은 주둔 비용을 내지 않아도 된다 라고 말하는 댓글도 보이고요. 그리고 한국에게 트럼프가 공식 석상에서 고맙다는 말은 하지 않을 테니 기대하지 말라는 한편 오히려 트럼프가 한국이 미국에 큰 빚을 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일부를 진단키트로 갚은 것이다 라고 말할 것이라며 트럼프 대통령의 태도를 꼬집는 댓글을 작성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사태로 한국 덕분에 미국 정부기관들이 미국의 의료 시스템을 얼마나 붕괴시켜놨는지 알게 되었다면서 한국이 그 사실을 깨닫게 해줘서 고맙다는 댓글도 보입니다. 한편 미국 정부가 진단키트를 공정하게 분배하지 않을 것이라며 미국에 진단키트를 주지 말고 올바르게 대응하고 있거나 정말 필요한 주에 진단키트를 제공하라고 의견을 남긴 사람도 있습니다. 미국이 왜 진단키트를 생산하지 않는지 궁금한 미국인도 있습니다. 이 미국인은 미국에서 진단키트를 만드는 게 어려운 일이냐 라고 질문을 하면서 다른 나라들도 진단키트를 생산하는데 미국이 못 만든다는 것은 불가능하지 않냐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외국인도 미국인들은 자신의 국가인 미국에 왜 스스로 진단키트를 만들지 않느냐고 물어봐야 한다 라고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보낸 진단키트의 수량이 너무 적다는 투의 댓글도 많이 보입니다. 어떤 미국인은 그 정도의 수량이면 겨우 눈곱밖에 되지 않는 수준이라며 올림픽 수영 경기장의 물 한 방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라고 비유하며 적은 수량의 비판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또 어떤 미국인도 진단키트 60만 개 정도면 커다란 물탱크에 의미 없는 고작 물 한 방울 정도잖아 라며 욕설까지 덧붙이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진단키트 60만 개는 미국의 0.18% 인구만 테스트할 수 있다며 구체적인 수치까지 언급하여 진단키트의 수량이 적다고 불평했습니다. 우리한테 2억 5천만 개의 진단키트가 필요한 거 아니었냐 라는 댓글을 작성하며 마찬가지로 진단키트의 수량을 문제 삼는 미국인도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 그 정도면 미국 전역에서 하루나 이틀 정도는 사용할 수 있겠다 라는 댓글도 보입니다. 한편 진단키트 하나로 100명을 테스트할 수 있다는 글을 읽었다며 그러면 한국에서 받은 진단키트 60만 개로 6천만 명을 검사할 수 있다고 정보를 제공하는 외국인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후진국에 진단키트를 보내준다며 미국을 후진국이라 표현하는 미국인도 보이고요. 또 이 댓글과 비슷하게 의료 선진국들이 힘을 모아서 의료 후진국을 도와준다며 한국을 의료 선진국, 그리고 미국을 의료 후진국으로 표현하는 미국인도 있습니다. 한편 한국과 미국의 첫 확진자가 같은 날에 발생했는데 지금의 상황을 보면 굉장히 아이러니하다며 한국과 대조되는 미국의 상황을 암시하는 내용의 댓글도 보입니다. 역시 한국에 도와줘서 고맙다 라는 댓글도 빼놓을 수 없고요. 그리고 한국은 지금 나의 레이더망에 있다. 곧 한국을 방문할 거다 라는 미국인도 보이고 마찬가지로 이 상황이 끝나면 고마운 한국을 방문할 것이다 라며 한국에 감사를 표하는 미국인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 가슴속에 한국을 기억할 것이며 어려운 상황 속에 작은 도움이 큰 차이를 만든다는 말과 함께 작아 보이는 것들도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아주 큰 것이라며 도움을 나누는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한 미국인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미국으로 수출된 60만 개의 한국산 진단키트와 관련하여 미국인들의 생각을 알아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을, 진짜 해외 코멘트 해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